Welcome to Meta Campus, Metapus.
지속가능한 초일류 대학 캠퍼스, 메타퍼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째, 데이터 labeling 분석을 통해 지원자의 보이지 않는 곳까지 관찰합니다. 둘째, 빅데이터를 활용한 편리하고 전문적인 온라인 에이아이 면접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셋째, 입국 후 체계적인 정착 지원 시스템 팀 잘로를 스물네 시간 운영 지원합니다. 넷째, 조기 토픽 취득을 위한 온라인 한국어 교육과 장학금을 제공합니다. 다섯, 최단기간 어학과정을 통한 전공 입학으로 취업 연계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명품 외국인 유치대학을 위한 분자와 분모 관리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멤버, 서티 라운드 테이블 멤버 대학을 모십니다. 현지 면접 지원, 서류 전형 지원, 입국 시 공항 픽업, 병원 및 은행 현장 지원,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팀잘로 씨에스센터를 통한 긴급 출동을 지원합니다.
With thirty members in Meta Campus. We, Metapus.